그럼 다시 모델하우스 점검사항에 대해 살펴보자. 둘째, 단지 모형도를 통해 위치와 전망 등을 체크하자. 모델하우스에 있는 단지 모형도를 보면 단지 형태와 조망 여부 등을 확인할 수 있다. 모형도를 통해 각 동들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녹지 공간과 주변 교통, 편의시설, 소음 발생 여부 등을 대략적으로 파악이 가능하다. 같은 아파트라도 동의 위치나 층에 따라 거주 편의나 부동산 가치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이러한 기본적인 사항을 머릿속에 숙지하고 가면 상담 시 궁금한 점과 원하는 정보를 좀 더 야무지게 알아볼 수 있다. 셋째, 인테리어보다 실질적인 옵션과 공간을 확인하자. 모델하우스는 똑같은 면적이라도 더 화려하고 넓어 보인다. 전시물을 제외한 실제 사용 공간을 확인하고 기본 옵션이 어디까지인지 체크하자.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해서 공간이나 동선 편의, 수납 공간 등을 확인한다. 보통 모델하우스는 발코니 확장 기준으로 설치된 경우가 많으므로 이 점에 대해서도 상담사에게 문의하는 것이 좋다. 넷째, 실제 분양에 대해 상담해보자. 모델하우스를 둘러보고 대략적인 내용을 파악했다면 분양상담사와 상담을 통해 구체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층별 분양가도 다르기 때문에 계약 조건과 대출, 금융혜택, 유상옵션, 발코니 확장 비용 등 자금 마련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는 단계가 필요하다. 다섯째, 현장에 가보자. 모델하우스 방문 후 꼭 가봐야 할 곳이 건설 현장이다. 주로 견본주택은 모개 효과를 위해 교통이 편리한 곳에 위치하므로 실제 주변 교통이나 입지 조건, 편의시설, 향후 인프라 형성 등을 직접 체감해 보는 것이 백마디 말보다 빠르다. 개발 호재 또한 입주 시기와 다를 수 있으니 현 시점의 아파트 공사 현장 주변 사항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섯째, 입주자 모집 공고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유의사항을 주의 깊게 읽어보자. 이 부분은 모델하우스에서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입주자 모집 공고 주의사항 및 특이사항을 잘 살펴보면 미처 생각지 못한 세세한 사항들을 알 수 있다. 예를 들어 쓰레기 분리수거함의 위치를 통해 내가 관심 있는 동의 악취, 벌레 등에 취약한지 가늠해 볼 수 있다. 이 밖에도 지하 주차장 출입구와 가까운 세대의 경우 차량 진출입 시 램프 소음 및 야간 조명 등의 간섭이 발생할 수 있다는 특이사항도 안내한다. 또한 해당 지역이 도시개발사업지구이거나 주거환경개선사업, 학교 및 도로 등에 관한 기타 개발계획 등에 따른 변경사항이 발생할 수 있다면 고지가 되어 있다.
주변 지형 경사로 인해 옹벽이 발생하거나 구릉지와 경사도 알 수 있다. 항공기가 지나가는 곳이라면 항공기 소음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명시되고 송전탑 및 고압선 매립 등의 환경적인 여건들도 기재된다. 이외에 유해시설, 입주 지연, 마감재, 발코니 확장 및 실외기 설치, 사생활 침해 등 향후 법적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는 민감한 사항들에 대해 설명하고 있다. 간혹 입주자와 건설사 간의 분쟁 발생 시 건설사는 입주자 모집 공고에 명시되어 있다는 주장을 펼칠 때가 있다. 건설사는 고지 의무를 다했다며 소비자 부주의로 떠넘겨서 낭패를 볼 수 있으니 꼼꼼히 읽어보고 궁금한 점은 상담사의 도움을 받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다. 단순한 모델하우스 구경이 아닌 치밀하고 구체적인 사전 전략을 통해 내 집 마련에 성공하기를 바란다.